살다 보면 가끔 어쩜 이러지 싶은 나에게만 찾아오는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있다.
저기 어떻게 여기서 이 노래가 나오지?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Oh my God! Oh my God! 어, 야, 이거 누가. 지금 교회 수련회 끝나고 치킨 먹고 있는데 축구 보고 있어요.
무슨 말을 깃발 들어서
<laughs> 아니, 나오실래요? <laughs> 유튜브에? <laughs> 오늘 대표기도 해야 돼서 빨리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교회 끝나고 저희 소그룹 마지막이어서 미스터 피자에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신제품 랍스타 피자를 시켜봤는데요. 이날 혼자 피자 다섯 조각을 먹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제 남자친구가 여권을 만들려고 해요. 여권 사진 찍고 구청 가서 이제 여권 발급도 신청할 거예요.
이만 안 보이게 입꼬리는 살짝 올리셔도 되세요.
<laughs>
턱 약간 아래로 당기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세 번째 걸로 할까?
세 번째 게, 아, 아니 두 번째 거 아니면 세 번째 건데.
세 번째 걸로 하자. 응.
우리 왜 이렇게 잘 나왔냐? 나는 왜 이래? 나 바꿀까? 나 완전 일곱 살 애처럼 나왔는데. 제가 찍을 때만 해도 여권 만 이천 원? 그 시대였는데 벌써 만 팔천 원이 됐어요, 여러분. 여권 신청서 여기 있다.
어. 이거 바로 쓰면 되나?
어.
일반이지? 나는 일반.
일반. V, V로 표시하시오. 귀여워. 이거 왜 안 되지? 삼월 노출. 너무 귀엽다, 이거. 혼인신고 후 취소 불가래요. 혼인신고 포토존이 여기 있어요. 우리 사진 찍을래? 우리 강서에서 혼인신고했어요. 여기 서서 하는 건가 봐.
어, 어디서 혼인신고하셨나요?
우리 강서에서 혼인신고했어. 여권은 오만 원입니다, 여러분. 사십팔만 원, 오만 삼천 원입니다. 여기 지금 이제 여권 만들고 버거킹에 왔어요. 쿼트로 치즈 와퍼 콤보를 시켰어요.
Wow, cheesy.
이렇게 연애를 시작하고 칠 킬로그램가 쪘다.
더 맛있게 먹어줘. 더 맛있, 더 맛있게 먹어줘. 와, 우와. 알았어.
응.
여기 옆에 묻었다.
오늘도 루미큐브를 하러 왔습니다.
이곳은 내가 제일 자주 가는 동네 카페. 항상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기면 데려오는 곳이다. 각자 팔고 싶은 것도 가져다 놓을 수 있는 동네 사람들의 소중한 아지트 같은 공간이다. 벌써 이곳에서 루미큐브를 한 지도 오 년이 넘었다.
와, 루- 오늘따라 보드게임이 더 많은 것 같다? 루미큐브. 우리 다른 것도 해볼까?
어, 딴 거 해볼까?
나 열네 개.
응.
동남아 가면 먹는 거. 코코넛.
안 맞아, 나랑.
코코넛 여기에다가 빨대
별로.
루미큐브를 무조건 이기는 방법. 처음부터 좋은 패를 뽑는 것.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적다.
뭐지? 이 빗똥은?
나도 아주 빅똥이야. 똥들의 잔치야.
똥의 향연. 와우.
아주 그냥 어떻게 이렇게 나오나 싶어.
팔, 구, 십, 이, 누가 먼저 그냥 가져간 거 아니야? <laughs> 내 차례잖아.
잘 가져갔잖아.
내가 이겼잖아.
머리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낼 수 있는 카드가 생기면 무조건 먼저 내려놓는 것이 좋다. 괜히 머리를 써보려다 내게 찾아오는 기회를 놓치면 낼 수 있었던 카드도 내지 못하게 되기 때문이다.
여러분, 결국 치열한 접전 끝에 상현이가 이겼습니다. <laughs> 아까워. 이번에는 다빈치 코드를 해보기로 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스물여섯 개.
음.
이 타일을 숫자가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 섞는다. 네 개. 이렇게 가져왔다 치자.
검은색 두 개, 흰색 두 개여야 돼?
아니, 그런 건 없어.
그럼 난 이렇게 할래.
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큰 숫자가 오도록. 타일 더미에서 타일 하나를 가져온 뒤 이 게임의 규칙에 따라 배치한다.
상대방은 자신이 대기의 타일을 눕혀 모두에게 공개한다.
혼자 하는 게임도 재밌지만 자고로 게임은 누군가와 함께하는 게 최고다.
이번에는 완전 저희 단골집인 저희가 처음 만난 <laughs> 곳에 왔습니다. 여기 사장님도 저희를 축하해 주셨어요. 여기는 다 맛있는.
이곳은 내가 남자친구와 처음 만나게 된 집 앞 이자카야. 이곳만큼 소고기 타다키가 맛있는 곳을 본 적이 없다. 먼저 친구 S의 추천으로 나와 친구 J가 방문하여 단골이 되었고, 친구 J는 오래된 친구인 지금 내 남자친구를 이곳에 데려왔다. 그날 나는 J에게 이곳으로 와서 잠깐 인사나 하고 가라는 연락을 받았고, 그렇게 친구의 친구로만 알고 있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다.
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라서 문화의 날이거든요. 그래서 국립현대미술관에 전시 보러 가기로 했어요.
멀미가 심해 버스는 최대한 피했었는데 요새는 버스를 타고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바깥 풍경을 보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알게 되었다.
<laughs>
뿡.
뿡. <laughs> 어, 이거 다 냄비로 만든 건가 봐. 오자마자 다른 분들 사진 찍어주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멋있게도 찍어주셨대. 오늘 문화의 날이라서 공짜거든요. 공짜라고는 좀 그렇다. 오늘 문화의 날이라서 무료로 볼 수 있거든요.
Yeah.
평소엔 사천 원이에요. 그래도 평소에도 저렴해요. <laughs> 여러분, 그 샘이라는 유명한 작품 아시죠? 그 작가 전시예요. 마르셀 뒤샹.
어땠어요?
음, 그냥 뭔가.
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저희는 전시 다 보고 저기 서울시청 스케이트장 가서 그거 타려고요. 스케이트 타려고요. 내정거장만 타면 돼요. 최고의 코스예요. 지금 여기 시청 도착했어요. 버스 타니까 금방이에요. 코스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잘못된 까르보나라래, 이름이. 떠먹는 떡볶이 도넛이래. 우렉. 거기 스케이트장이 다섯 시 반부터여서 잠깐 간식 먹으려고 들어왔어.
기다려.
와우. 우리 간단하게 먹으려다가 <laughs> 대박이야. 어, 엄청 뜨거워. 진짜 맛있지.
블루베리 맛 별로 안 나는데?
괜찮지 않아? 나 이거 한 입 먹어.
음, 뭐.
음, 맛있다. 이제 다섯 시 반부터 입장 가능해요, 여기. 시간표.
그냥 작은 거 하는 게 나을걸?
근데 너무 작으면 나 발 아파. 그냥 이백사십.
커서 넘어지는 것보다 낫잖아.
아 근데 이백사십 자주 신어서 괜찮아. 여기서 이제 신는.
천 원짜리 없어?
아니 아까 센터 앞에.
나는 왜 매번 이렇게 물건 하나 찾을 때마다 온 가방을 다 뒤져야만 할까?
집에서 장갑 챙겨와야 돼요. <laughs> 아씨, 작은 거야 뭐야 이거. 이렇게 이거 미끄러웠나 원래?
어, 좀 미끄럽긴 하다. <laughs> 왜 멈춰 있어?
처음에는 너무 오랜만에 스케이트라 무서워서 손을 잡았지만 우리는 금방 서로를 위해서는 오히려 손을 놓고 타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한 명이 넘어지면 다른 한 명이 일으켜줄 수 있는 것이 아닌 같이 넘어지기 때문이다. 때로는 누군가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야만 좋을 때도 있다.
폼이 왜 이렇게 엉성하세요?
아니야, 잘 탄다고. 이제 잘 타. 어, 힘들어. 엔시티 노래 나와요. 와우. 지금 탈진 상태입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진짜. 밖에 분명 추울 텐데 지금 더워.
근데, 근데 재밌어.
시원해. 아,
재밌는데 힘들어.
아, 아, 진짜.
힘든데 재밌어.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아니, 그런데 그렇게 배도 안 고프지?
어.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
애매해요.
애매하여.
어디로 갈까요? 이거 뭐야? <laughs> 확대해가지고. <laughs> 이거 뭐야? 뷰.
귀요.
지금 여기 스케이트 타고 나서 청계천 산책하러 왔어요. 저는 청계천 걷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여기 광화문이랑 시청 일대 이렇게 걷는 거 너무 좋아해요. 야경도 이쁘고. 엘지 올레드 티비 그거 광고 같지 않아? 티비 광고. 저희는 지금 지쳐가지고 교보문고에 왔습니다. 여행 욕구 마구마구 상승! 아시아 베스트 여행지. 태국, 방콕, 싱가포르, 나고야. 다 있다.
음, 음. 여러분, 여기 밥 먹으러 산조매라면 왔는데 따뜻한 겨울 나오고 있어요. 들리시나요? 대박.
이거 간이 세가지고 찍어 드세요.
네. 이거 제가 이 유자 치킨맨 엄청 좋아하는데 치킨맨 있길래 한번 시켜봤어요.
어떻게 여기서 이 노래가 나오지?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는 그 순간, 가끔 천국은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든다.
동영상이야? <laughs> 소녀님, 뭐 드시러 왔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뭐 시켰어요?
<laughs> 너무 강제적인 거 아니야?
대답, 대답하세요.
산조매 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두둔.